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부산시 중구 부평동 부평 깡통시장입니다. 어, 이게 작년부터 공사를 해가 이번 여름에 이거 새로 깨끗하게 했어요. 부평 깡통시장이라고. 예, 요거는 올, 올, 올 여름에 새로 깨끗이 바꿨습니다. 깡통시장은요, 크게 요 골목 하나 하고, 그다음 옆에 보면 또 저 옆에, 옆에 타워 하나 있을 거고, 예, 그거 두 개입니다. 예, 요거는 올해 새로 깡통시장 새로 어, 단장했는 겁니다. 새로, 올해 새로. 여기로 제가 지금 들어가 볼 겁니다. 요쪽 편은 국제시장이에요. 예, 국제시장, 국제마켓. 예, 국제시장이고, 예, 국제시장이에요, 여기가. 요 꽃분이네. 아, 예, 꽃분이 보이는데, 국제시장. 예, 국제시장 있고요. 요쪽에 반대로 길 건너가면은, 예, 부평 깡통시장입니다. 예, 부평 깡통시장. 예, 부평 깡통시장. 올해 요거 새로, 요거는 올해 새로 이거 아케이드가 만들었습니다. 단장을 새로 했습니다. 자, 여기부터 도로를 돌고 또 전에, 예, 옆에 또 다른 깡통시장 전에 작년부터, 예, 저거가 이제 좀 작년에 더 먼저 했기 때문에 저거 사실은, 예, 그 깡통시장에 두 군데가 있죠. 그러니까 이 골목이, 예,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오늘 지금 오전에 손님 좀 적어요. 예, 적을 때 한번 잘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뭘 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새로 올해 단장했던 겁니다. 예, 부평시장. 예, 새로 올해 단장한 겁니다. 단장한 겁니다. 자, 안으로 설 들어가 봅니다. 올해 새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 올여름에. 자, 안에 들어가서 지금 사람들이 오면은 부평 깡통시장, 부평 깡통시장 계속 그래 이 들먹, 들먹이면서 옵니다. 예, 부평 깡통시장, 부평 깡통시장 이러면서 옵니다. 사람들이. 예, 부평 깡통시장, 부평 깡통시장 이러면서 옵니다. 예, 한번, 예, 부평 깡통시장에 옛날에 이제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거, 뒷구멍으로 나오는 거, 이제 쉽게 말하면 그런 거 팔기 시작해, 그 육이오 때. 그래, 깡통시장이라 하게 되었고, 지금은, 어, 부산 시내 요 시장 중에서는 제일 요가 고급이죠, 고급. 식품도 고급이고, 무슨, 예, 요 또, 어, 음, 어묵도, 예, 어묵도 요 다 합니다. 어묵. 어묵도 다 합니다. 예, 뭐자, 예, 부평 깡통시장. 예, 부평 깡통시장. 예, 두 개, 예, 떠, 떠리 합니다. 부평 깡통시장. 예, 부평 깡통시장. 예. 아, 영남 아케이드 할인 행사하고 있네요. 무조건 만원, 두 개 만원이라는데. 협대.
두 개만 원입니다. 모자가 두 개만 원씩.
아, 모자, 예, 모자, 무슨, 예, 예. 모자도 두 개 만 원이고, 예, 부평 깡통시장 지금, 어, 이거 올해, 이건 올해, 올, 올 여름에, 올 그 여름 휴가 기간 중에 깨끗이 오늘 단장했습니다. 아니, 시원합니다. 백화점처럼. 예, 시원합니다. 백화점처럼 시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 건너편에는, 예, 국제시장이 있습니다. 국제시장. 건너편에 국제시장이 있습니다. 예, 건너편에 국제시장이 있고요. 예, 국제시장. 지금 사람이 안, 어, 한 시, 서너 시 되면 많이 붐빕니다. 저녁, 요거는 밤에 장사 안 하고, 이제 밤에는 야시장, 어, 음식, 음식 야시장이 있습니다. 요 골목에. 예, 음식 야시장이 있습니다. 어, 지금 저는, 어, 부평 깡통시장 올해, 요번에 금년도 하계 휴가철에 새로 단장을 했습니다. 이게. 예, 그리고 옆에 또 다른 골목 제가 또 갈 겁니다. 어, 여기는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여기는. 예, 시원합니다. 예, 부산 부평 깡통시장. 어, 부평 깡통시장 뭐 없는 거 없습니다. 오면은. 예. 이제 지금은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그런 게 아니고 외국 물품, 술, 또 술은 다 맞지. 그 다음에 무슨, 어, 옷도 요 이제 국제시장에 가면 그 구제품, 예, 구제품, 국제시장에 가면 구제품 있습니다. 건너가면은 그 가격이 좀 쌉니다. 그거는 제가 알기로. 그래서 막 고르는 거요. 손님 알 때가 갖고 잘 고르면은 쌉니다. 그건 이불포, 아, 요, 저거는 잠옷하고 이불포하고, 예, 홈패션, 홈패트리, 예, 예, 젤리, 예, 젤리, 젤리 있습니다. 자, 요는 이제 앞에는 부평시장입니다. 이제 여기는 깡통시장 지났고, 요 부평시장. 예, 부평시장도 같이 보겠습니다. 예, 부평시장도 요는 비빔밀면, 예, 비빔밀면, 그 다음에 김밥, 유부초밥, 잔치국수 쫙 있습니다. 예, 쫙 있습니다. 요, 요 싸니까 막 싸고 양도 뭐 좀 많이 안 돼. 조금 줘요. 사천 원, 오천 원. 예, 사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그렇네. 예, 빈대떡. 예, 맷돌 빈대떡. 빈대떡.
예, 깡통시장 삼 대째 내려오는 이북식 전통 녹두, 녹두 빈대떡. 아, 옆에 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녹두 빈대떡. 이북서 내려온 빈대떡이랍니다. 아, 튀김집, 요 제사, 어, 제사나 요 결혼식에 보낼, 폐백 보낼 그런 음식들, 제사 폐백. 이거는 부평시장입니다. 부평시장입니다. 부평시장. 자, 깡통시장하고 부평시장하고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끝까지 가서 저 간판이 뭐 적혀있는가 읽어보려고 합니다. 예, 아마 깡통시장 적어놨을 것 같은데, 예, 가보겠습니다. 요 끄트머리에 가서 조금 뭐 적어놨는가 밖에 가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예, 요, 요는 부평시장입니다. 예, 부평시장, 깡통시장, 예, 같이 막 섞어놨네. 아, 그러면 저 적어놓은 게 정상입니다. 그 구청에서 적어놨기 때문에, 아, 깡통시장이라 하면 막 깡통시장입니다. 이게 이제 이름이 바뀌는 거지. 이건 사실은 부평시장이었는데, 그 간판은 요는 안 바꿨잖아요. 야, 요거는 또 작년도 아케이드가 오래 한 게 아니고, 작년에 아케이드가 되어 있은 것 같은데, 이쪽에는 이제 부평시장에는, 에, 저쪽에 아케이드만 이제 붉은 그 무지개 빛 있고, 그거만 오래 세련한 겁니다. 오래 세련한 겁니다. 아, 뭐 하여튼 없, 없는, 없는 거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음식점이 돼서 뭐 등 파는 데 같은데, 쌀국수입니다. 예, 예, 베트남 쌀국수. 예, 베트남 쌀국수. 예, 베트남 쌀국수입니다. 베트남식으로 등도 이쁘게 달아놨네. 어, 등도 그, 저, 그 이쁘네, 그래 놓으니까. 자, 일단 요거 바깥 나와 보겠습니다. 요, 요 뭐라 적어놨는 거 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 저는 밖으로 나아갑니다. 아, 저쪽이, 아, 저쪽에, 그, 뭐요, 옛날에 상업은행인데 우리은행 바뀌었습니다. 저쪽에. 옛날 상업은행입니다.
아, 요 지금, 아, 여기도 지금 부평 깡통시장이 나왔습니다. 요 부평 깡통시장. 여기도 부평 깡통시장입니다. 예, 부평 깡통시장으로. 부평시장 그 관계없고 그냥 깡통시장은 작년도에 이 자, 작년 전에 한 거기 때문에 부평 깡통시장 가면 전부 다 해당되네요. 예, 요 부평 깡통시장, 요는 부평동 거리입니다. 부평동 사거리에서 보수동에서 빠져나오는 거리입니다. 예, 요 우리은행이 있고요. 우리은행 오래됐고, 요 밑에 중소기업은행이 있습니다. 기업은행. 요 밑에 있습니다. 예, 중소기업은행 두 개가 있네. 다른 거는 다, 요는 은행 두 개는 살아있고, 예, 국민은행은 철수했습니다. 요 국민은행은 신창동으로 사 층으로 올라갔고, 자, 지금 부평시장, 요는 조금 이제 상품이 고급이고 좀 비쌉니다. 예, 고급인 대신 조금 비싸요. 전부 다, 다 씻고 놓고 막 깨끗이 그랬어요. 손을 다 봐갖고. 같은 채소로 여는 딴 데보다 좀 비싸요. 비쌉니다. 아, 아까 저 칼국수, 예, 칼국수. 예, 떡집도 있습니다. 아, 이거 닭꼬치 있고, 닭꼬치 있고, 예, 닭꼬치하고, 예, 닭꼬치하고, 예, 닭꼬치하고, 어, 아, 여기도 지금 깡통시장 맞습니다. 예, 깡통시장 맞습니다. 예, 여기 전부 다 깡통, 이제 깡통시장으로 전부 다 깡통시장입니다. 지금 간판 보니까, 여기도 깡통시장입니다. 여기로 나와 보겠습니다. 아까 일로 왔거든요. 일로 음식, 예, 음식. 전에는 요 중간에 있어요. 요새는 중간에 없습니다. 없고, 그냥 양쪽에서 다 팝니다. 에, 어묵, 어묵부터, 예, 부산 어묵, 어묵부터, 어묵이 많이 있어요. 어묵이 한 열 개가 넘어요. 메카가, 부평시장 안에. 메이커가 열 개가 넘습니다. 그게, 그 메이커 말고도 이렇게 어묵이 굉장히 많아요. 그 슈퍼 딱 하나 있어요, 이 안에. 어, 부평시장 안에 슈퍼 하나 있고, 예, 슈퍼 하나 있어요. 예, 수제 어묵도 많이 있어요. 수제 어묵도 있고, 막 직접 자기가 만들어요. 예, 수제 어묵입니다. 또 직접 만들어서 열 개가 넘어요, 메이커가. 예, 열 개가 넘어요. 어, 이거는 수박, 예, 수박 아이스바네. 수박 아이스바. 예.
아, 요는 예, 에, 전에부터 있던 요 부평시장입니다. 예, 부평 깡통시장. 예, 부평 깡통시장. 예, 부평 깡통 전에부터 있던 데입니다. 얘가 부평 깡통시장. 예, 떡집하고,
아, 요거는 이모가
예, 호박죽, 녹두죽, 팥죽. 아, 나도 지금, 어, 저 옥상에서 수, 어, 호박을 네 개 수확했는데 어떻게 호박죽 끼리 먹을까? 끼리는 방법을 몰라갖고 지금 호박, 호박, 예, 호박을 지금 네 개 딱 지금, 어, 어디 그늘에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요.
그래갖고 수시로,
저 언니하고 저 언니하고 같이 붙어 살면 내한테 건드려.
수시로, 예, 수시로, 예, 예, 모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요 이제 부평동, 요는 뭐 주방, 주방, 예, 주방 기구 등 많이 팝니다. 이쪽은. 예, 부평동 요 부산행 뒤편인데요. 주방 기구, 예, 주방 기구 등 많이 팝니다. 자, 요, 요, 저는 요리, 요도 안으로 다시 들어갔다가 왼쪽으로 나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막 크게 부평 깡통시장, 예, 다 구경하는 겁니다. 우측 동행, 우측 동행, 동행입니다. 아, 예. 세상의 모든 먹거리는 다 있습니다. 이게 지금 부평시장 안에 모든 먹거리는 다 있습니다. 자, 왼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이거는 작년도부터 있었습니다. 작년도부터 있던 부평 깡통시장 간판 달린 곳입니다. 에, 옛날에 한 육 개월 전에 찍었습니다. 제가 육 개월 전에. 이거 뭔가 모르겠네요, 지금. 아니, 깨네, 깨. 뭔가 모르겠어요, 지금. 깨입니다. 명란젓. 야, 저, 전만 가지고, 전만 가지고 이래 많네. 예, 전만 가지고 많네. 부산 어묵, 요는 고, 부산 어묵입니다. 고래사, 고래사. 아니, 유, 유튜브 촬영하요.
그래서요, 범포 어묵 열 개가 넘어요. 항공 어묵, 항공 어묵이 오래됐어요. 오래됐고, 예, 항공 어묵, 참 어묵, 에, 열 개가 넘습니다. 어묵, 어묵 메이커가 여, 이 골목에 다 있어요. 야, 어묵, 어묵, 어묵이 열 개가 넘어요. 메이커가 굉장히 치열합니다.
샀는지 아닌지.
어,
바로 쫙 나오면 돼.
자, 이건 작년도에 했던, 저 작년 이전에 했던 그 부평 깡통시장 간판 달린 곳인데, 여하고 옆에하고 사실은 그 두 군데입니다. 깡통시장은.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전부 다 부평시장까지 어울러서 깡통시장이라 이렇게 구청에서 그 이름을 정했습니다. 예, 그 전부 다 이제 부평시장 넣고 부평 깡통시장으로 지금, 예, 그 이름, 이건 또 부산 어묵인데 장우손 어묵입니다. 부산 어묵인데 장우손 어묵, 어묵 보십시오. 예, 이건 조금 저가 같습니다. 보니까 만들어 놓은 게 싼 거. 좀 싼, 부산 세강식품, 부산 어묵. 요, 하여튼 어묵이 많아요. 열 개가 넘어요, 막. 어묵 메이커가 열 개가 넘다. 막. 그럼 열 개면 다 합치면 스무 개가 넘지. 어묵 파는 데가. 일단 고급스러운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와서 보면은. 어, 여기 반찬 가게도 있고요. 예, 반찬 가게. 반찬 가게 있고. 예, 반찬 가게 있고. 여, 여, 깡통시장입니다. 여, 진짜배기. 예, 진짜배기. 옛날에 미군 부대에서 나온 물건을 뒷구멍으로 받아다가 뭐 여러 가지 식품하고 뭐 이런 거. 지금은 하여튼, 예, 죽집이네. 예, 죽집 오래되었습니다. 예, 죽집. 그런 조금 싸요, 딴 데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입니다. 아, 지금 깡통시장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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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시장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에, 깡통시장입니다. 예, 중간에 자, 깡통시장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예, 깡통시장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예, 골목상에 대진아 케이트, 미진아 케이트, 케이트, 미진아 케이트. <laughs> 어, 예. 아,
이제 저희도 저희도 완전히 계속입니다. 말로. 가면 갈수록 더 적어서.
아, 예, 부평 깡통시장, 예, 부평 깡통시장, 부평 깡통시장, 어,
잡수서 반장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